이 영상은 인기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이 탄생하게 된 과정의 스토리이다. 생글아, 나한테 유명한 연예인 사인 있는데 살래?
어? 유명한 연예인? 연예인 누구? 장원영? 전소미? 아, 정국?
디바!
에? 뭐야? 디바는 너잖아.
맞아, 나는 곧 최고의 배우가 될 테니까 미리 사주면 안 돼? 응? 응.
최고의 배우가 되면 그때 사줄게.
나 원래 라바 삼촌 빚 갚아야 되는데 돈 2,000원밖에 못 모아서 어떡하지?
피자 사세요, 피자.
어?
어?
피자 사세요. 피자가 2,000원.
우와!
피자.
아저씨, 피자가 2,000원밖에 안 해요?
예. 예, 예.
나 딱 2,000원 있는데. 아, 진짜 배고파서 못 참겠다. 피자 한 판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맛있겠다. 뭐야? 이건 피자가 아니라 피자 젤리잖아.
어그로 좀 끌었어요.
아, 뭐예요? 아, 제 돈 돌려주세요.
아, 그냥 사주세요.
아, 싫어요. 제 돈 돌려주세요.
딸이 많이 아파요.
네?
딸 병원비를 내야 되는데 제가 사업에 망해서 돈이 없어요. 이번 달까지 병원비를 안 내면 병원에서 나가라고 하는데.
세상에, 그냥 2,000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잠깐! 우리가 속고 있는 거다요. 돈 한 푼 없다는 사람이 손 들어요! 이 시계는 뭔데요?
그린 거예요. 우리 딸이 아빠 생일 선물로 시계 사준다면서 손목에 그려준 거예요. 난 생일 선물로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아빠가 미안해.
아저씨, 힘내세요.
시계가 너무 예쁩니다요.
감사합니다.
그럼 화이팅!
<laughs> 아싸, 돈 많이 벌었다. 바보들. <laughs>
아, 배고파. 아까 아저씨한테 샀던 젤리라도 먹어야겠다. 맛있다. 어? 몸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힘이 세지는 기분이야.
디바야 뭐해? 나랑 영화 볼래?
아니. 얌생아, 너한테 모기 붙었다.
뭐지?
잠깐 기다려봐.
어?
세상에! 내 힘 뭐야? 설마 피자 젤리를 먹고?
<laughs> 사랑해를 다른 나라 말로 I love you, 愛してる, 我愛你, ti amo. <laughs> 좋았어. 이제 전 세계 여자들한테 고백할 수 있겠다.
어? 야, 디바야! 네가 차를 발차기로 날렸어!
그러게.
먹는 게 제일 좋아.
딱대 딱대 딱대야. 미래에는 하늘에서 자동차가 날아다닌대.
그런 게 어디냐? 그 말이 사실이면 네가 내 아빠다. 어? 아빠, 맛있는 거 사주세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사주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탕후루.
진짜? 디바가 발차기로 차를 날렸다고?
그렇다니까. 디바 아니었으면 난 분명 차에 치였을 거야.
그때 그 피자 젤리를 먹고 힘이 엄청 세진 것 같아.
어? 그럼 생글이랑 팔씨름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생글이 다이어트 한다 그랬다가 실패해서 오히려 덩치가 커졌잖아. 그럼 힘도 더 세졌을 거 아니야. 맞지?
맞지. 덩치 커진 나한테 맞지?
맞았어?
그럼 디바야, 나랑 팔씨름 한번 해보자요.
어? 생글이 너는 너무 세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그럼 준비 시작!
우와, 대박! 박공주쌤 다음으로 제일 센 나를 이겼어!
나 진짜 힘이 세졌네!
와!
잠깐, 디바랑 팔씨름하면 손을 마음껏 잡을 수 있잖아? 좋았어. 야, 디바야! 나랑도 해보자.
에? 얌생이 네가? 야, 나도 졌는데 네가 어떻게 이겨?
아, 그건 해봐야 알지. 나와봐.
아, 안 됐는데.
아, 해보자, 해보자.
자, 그럼 준비
아싸, 디바랑 손 잡았다. 역시 난 럭키 보이.
시작!
아, 내 손이.
아, 힘 조절을 못했네. 얌생아, 미안.
얌생이 손이 종이처럼 납작해졌다요.
싱글싱글.
여기가 급식왕 학교로군.
어? 아저씨는 누구신데 저희 학교에 있어요?
나로 말할 것 같다면 드라마 감독 가이.
드라마 감독?
주인공 역을 맡을 학생 연기자를 찾고 있지.
어? 드라마 주인공이라니. 드라마 주인공이 되면 완전 스타가 되는 거잖아요. 어? 연기 잘하면 저희 학교에 디바라고. 아!
아버지! 이 소녀는 저 깊은 바다로 떠나렵니다. 부디 오래오래 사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감독님, 저 어떻습니까요?
다른 학교로 떠나야겠구만.
아, 저기요, 저기요! 저 액션도 할 수 있습니다요! 호이, 호이, 호다! 호, 호.
야, 너 아무도 없는데 뭐하냐?
웃어?
어이, 당신이 드라마 감독이야?
누구십니까?
나? 나는 상수, 건달 상수, 먹깨비파 넘버원이야. 어흥. 날 드라마 주인공으로 만들어봐.
주인공은 오디션을 봐야 합니다.
디바야, 여기야 여기. 이분이 드라마 감독님이셔. 지금 주인공을 모집하고 있다.
정말?
조용 조용! 누가 이 건달 상수님 오디션 보는 애 떠드나? 내가 무빙의 조인성 연기 보여줄게.
무빙의 조인성?
오, 난다 난다. 봉성아! 봉성아! 봉성아!
저 죄송한데 조인성이 아니라 그냥 인성 빠른 사람 같은데요?
이건 진짜.
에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폭력은 나쁜 거예요!
우와, 디바야 너 진짜 빠르다.
대체 어떻게 한 겁니까?
다리 힘을 이용해서 빠르게 움직였을 뿐이에요.
디바는 연기도 잘하는데 이제 힘도 엄청 세요.
당신을 우리 드라마 여주인공으로 삼고 싶습니다.
정말요? 저 오디션도 안 봤는데?
상관없어요. 힘만 세면 되거든요.
대본이다! 드라마 제목이 힘센 여자 강남순?
풀어줘, 풀어줘 이거. 이거.
누에고치 연기는 진짜 잘하네.
자, 강남순이 사기꾼의 핸드백을 하늘로 집어 던지는 씬입니다.
생글아, 너도 캐스팅됐어?
응, 내가 감독님 밤새 따라다니면서 생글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생글 봐봐 이러니까 그냥 헤헤헤 이러시더라고. 싱글싱글. <laughs>
자, 촬영 들어갑니다. 큐!
내 돈 돌려줘! 다른 사람들 돈도 다 돌려줘! 그럼 내가 용서해줄게.
<laughs> 얘 뭐래니? 야, 검찰도 용서한 나를 네가 뭔데 용서해 주네 마네야. 네 돈 네가 찾아가.
에이, 에이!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외계인 보이. <laughs> 띠리리리 띠리리 다다다다. 이거 뭐야?
핸드백이 우주까지 날아간 것 같아요. 싱글싱글.
저기요, 핸드백 진짜 비싼 건데 우주까지 날리면 어떡해요?
죄송해요. 힘 조절이 안 돼서 그만. 아, 감독님 죄송해요. 송판으로 살살 친다고 친 건데 기절했어요.
힘이 너무 세도 문제구만. 걱정 마요. 들어오세요.
발가락쌤 여기 무슨 일이에요? 다들 여기 웬일이에요?
아, 감독님께서 우리 배우 시켜주신다고 했어.
배우?
머리만 튼튼하면 된다고 해서 우리도 드라마 출연하러 왔지. 내가 배우가 되다니 역시나 럭키보이.
엄마, 그동안 고생 많았어. 나 이제 스타 돼요. <laughs>
자, 깡패가 송판에 맞는 씬이에요. 큐!
장사를 하려면 자릿세를 내야지.
이게 진짜! 야!
감독님, 이거 맞아요?
맞아요. 계속하세요, 계속.
사람을 쳤어?
쳤다, 어쩔래?
스타가 되려고 했는데 이거 스타가 보이네. 감독님 저 못하겠어요.
뭐야?
너무 세게 때렸나? 왜 힘 조절이 안 되지?
자, 다음 뉴트리아 닮은 분 들어오세요.
저요? 아, 저 생각해보니까 냉장고 문을 열고 온 것 같아요. 가볼게요.
얌생이 너 설마 겁먹은 거야? 아, 실망이네.
뭐? 겁? 야, 누가 겁을 먹어? 아, 맞다. 냉장고 문 자동문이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큐!
장사를 하려면 자릿세를 내야지!
이게 진짜!
감독님, 전 배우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가볼게요.
아이, 건달 연기를 왜 이렇게 못해? 감독님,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아, 저 악역 전문이에요.
자, 큐!
어이, 정수리에서 썩은 내 나잖아.
뭐라고요?
아니, 나 아직 대사 안 했는데?
아, 어쩌라고요?
아, 정수리에서 내 발냄새보다 더 썩은 내 난다고. 연기잖아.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연기하고 있는데 계속 때리면 어떡해. 왜 그래, 왜 그래? 오지 마! 숨차. 여기까지 못 쫓아오겠지?
발가락쌤, 제가 떡볶이 사드릴까요?
어, 진짜?
감독님, 그럼 저 잘리는 거예요?
힘이 너무 세서 죄송합니다.
아, 감독님!
이 배우라면 딱이겠구만.
감독님! 제발 저 버리지 마세요. 힘 조절 잘할게요.
야, 이거 나!
아니야, 저 한 번만 다시 하게 기회 주세요.
야, 나!
아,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힘이 왜 이렇게 세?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요. 진짜 한 번만요.
야, 안 돼.